김치가 진짜 맛있게, 색깔이 예쁘다. 칼국수. 아, 이건 수제비네. 이게 수제비.
사장님이 들어오자마자 오늘 혼자 세 그릇 드세요. <laughs>
아, 진짜로? 왜?
수제비는 1인분이 안 되기 때문에 예, 2인분씩 시켜서 먹었습니다.
음,
그랬더니 사장님이 아까 들어오니까 그러더라고.
음.
혼자 드실 거냐?
<laughs> 혼자 3인분이라고 먹,
아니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.
아, 진짜로? 혼자 3인분이냐고? <laughs>
제가 계속 두 그릇씩 먹어서
아, 다 먹고 왔어요, 그래서?
어.
아, 두 그릇 먹고 다 먹었구나. <laughs> 그래서 그 양이 모자란가 생각.
저번에 수제비는 아니 혼자 드시는 거예요.
오늘은.
그래서 아유 제가 어떻게 두 그릇 다 먹어요. 근데 먹다 보니까 다 먹은 거야. 그랬더니 국물도 없이 다 먹고 나가니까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거야 지금.
아. <laughs> 자기는 저기 많이 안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보다 꼭 두 배씩 먹더라고요. 진짜로. 두 배씩 먹어. 아, 맛있다. 맛있게 잘 먹네. 이 집 많이 와보셨어요? 이 집을 오늘 세 번째인데 칼국수가 6,000원인데 수제비도 6,000원이고.
오늘 세 번째예요.
이 집이 뭐가 맛있던가요?
다 맛있습니다. 수제비하고 보통 칼국수 먹고 있습니다.
이 6,000원짜리에 진짜 바지락이 들어가 있네.
네.
뭐 특별한 맛이 있던가요, 이게?
드셔보세요. 깊습니다.
아, 맛이 깊어요?
네.
아, 칼국수 저도 한번. 아, 칼국수가 탱탱하네, 탱탱해. 이 국물부터 먹어볼게요.
네.
아,
딱 그 멸치 국물 같은데요?
이 멸치 국물하고 이 김을 뿌려줘서 김향이 그냥 속을 편안하게 해주네.
아,
와, 그리고 이 집 대박이 뭐냐면 이 집은 김치가 예술이에요.
아, 근데 양이
김치를
양이 적어요?
양이
적어요?
어마어마해요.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
아니, 예,
못 먹으면 여기다 두세요.
예, 아, 미리.
이쪽 찍어야 돼. 이쪽 찍어야 돼.
아, 김치요.
이게 이 김치를 이 칼국수에
예. 네. 네.
칼국수에는 김치지.
딱 좋아. 맛있네.
아무리 제가요, 여기 와서.